핸드폰을 하는 우나리 씨.
미칠 듯 사랑했던 기억이 추억들이 너를 찾고 있지만 더 이상 사랑이란 변명에 너를 알아줄 수 없어. 이러면 안 되지만 죽을 만큼 보고 싶다. 교촌 치킨.
간다는 건지 모르겠지만, 뭘 간다는 건지 모르겠지만.
스탑을 할 줄 모르죠?
뭐
아, 너 가려, 가려. 유튜브는 안 돼.
잠깐만 한마디 해주세요. 네?
It's really hot.
Muscle man.
Alright.
저기 날 가리켜. 나 몰라 몰라.
좋습니다. 저기 남산 보인다.
밖에 보이죠?